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대통령실이 구일구 군사합의 전체 효력을 정지하는 안건을 오늘 국무회의에 상정합니다. 의결되면 군사분계선 일대에서 군사훈련이 가능해지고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오늘 전공의들에 대한 사직서 수리 금지 명령 철회 등에 대한 입장을 발표합니다. 의사협회와 서울대 의대 교수들은 각각 총파업 찬반 투표를 진행합니다. 경기도 포천에서 용접 작업을 하던 남성이 오 미터 아래로 추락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강릉 안목해변 인근 방파제에서는 시신 한 구가 발견돼 당국이 신원과 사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 최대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발표했습니다. 경제적 가치로 삼성전자 시가총액의 다섯 배에 달한다는 평가입니다. 서울과 광주의 한낮 기온이 이십구 도까지 오르는 등 오늘도 전국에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동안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고 서쪽 지역은 오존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